안쪽에 다시 한번 보시면은 지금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잡았는데, 특히 1년 정도 지나면요, 이거는 그냥 침대로도 쓰지만은 애기들 놀이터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볼풀 기능이 있어가지고 볼을 갖다가 넣어놓으면 되는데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예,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 자, 볼풀입니다. 어우, 예, 애기들이 엄청 좋아하겠죠. 아마 난리가 날 겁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볼풀장으로 쓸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특히 애기가 보통 일어서는 시기만 되면은 잠시라도 엄마가 눈을 못 떠요. 무슨 일이 날지 모르니까. 그럴 때는 애기를 노름도 눕혀놓고, 안 그러면 놀이터 안에 넣어놓고 볼일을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보통 15개월 정도 지나면은 애기가 걸어다니고 지 혼자 노는 시기가 올 겁니다. 그럴 때는 어머니가 넣어놓는 것도 중요하지만 앞쪽에 보시면은 여기에 지퍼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요거는 뭐냐면요, 애기가 스스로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애기가 스스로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그때쯤 되면은 애기들은 보통 이제 심리적으로 약간 어두컴컴하거나 좁은 공간 이런 곳을 좋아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두침침한 공간. 그래서 어머니들이 보통 많이 하는 게 이제 인디언 텐트 같은 걸 이렇게 따로 구매를 해주시기도 하는데, 여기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요 위에다가 약간 이제 어두운 천이라든지 하나 덮어버리고 요걸 늘어놓으면은 애기의 아지트가 되는 거죠. 자연스럽게 애기가 들어가서 잠을 자거나 놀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되고요. 특히 이쪽에다는 수면등 같은 거 하나 달아놓으시면 애기한테 너무 좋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부터 얘기했지만 굉장히 이렇게 기능이 다양하게 많이 만들었고 무엇보다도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